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중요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기에 앞서서 안디옥에 있었던 한 사건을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상당히 모범적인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였고 개척을 해서 이방인 중심으로 모였던 그러한 교회입니다. 어느 날 이 베드로가 안디옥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때에 바울이 그곳에 있었고 바나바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위대한 사도 베드로가 이 안디옥을 방문하니까 음, 이 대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 예수를 믿는 자들, 성도들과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예루살렘에서 야고보 사도가 보낸 이 사도들이 또한 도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을 보게 되고 식사를 하다가 슬그머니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다른 유대인들도 함께 식사를 하다가 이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인 사도들의 모습을 보고 또한 슬그머니 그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바나바도 그곳에 있다가 또 슬그머니 눈치를 보더니 그 자리를 피하게 되는 거예요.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방인 성도들밖에 없어요. 도대체 얼마나 그들이 마음이 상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이들을, 유대인들을 아주 호되게 꾸짖습니다. 외식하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위선하는 자다라는 이야기예요. 말과 행동이 다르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새 번역으로 보게 되면 이렇습니다. 나머지 유대 사람들도 그와 함께 위선을 하였고 마침내는 바나바까지도 그들의 위선에 끌려갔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 얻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한 거예요. 그런데 막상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다가 그들이 자리를 피하게 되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아멘.
예루살렘에서 온 손님들이 보니까는요, 할례 받은 유대인들이에요. 이 말은 철저하게 율법에 사로잡힌 사람들이었다라는 이야기예요. 당시의 유대인들은 자신의 율법에 따라서 할례 받지 않는 이방인들과는 상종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우리는 할례를 받고 우리는 율법으로 의로운 자다라고 여겼고, 저 사람들은 야만인과 같은 사람들이고 할례를 받지 않고 율법을 지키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에 저들은 의롭지 못한 자다라고 여긴 거예요. 심지어는 식사도 같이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 다른 유대인들이 오니까 베드로, 바나바 함께 식사를 하던 유대인들이 소문이 날까봐 두려워서 그 자리를 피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사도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그가 주로 복음을 전한 곳은요, 이방인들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전한 메시지가 그거예요. 유대인들도 이방인들도 똑같이 복음 안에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에서는요, 이 할례받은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그 자리를 슬그머니 피하게 되는 위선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그 모습을 봤잖아요. 이 사도 바울과 게바를 비교, 베드로를 비교해 본다고 한다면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베드로가 아주 위대한 사도입니다. 정통성을 갖고 있는 사도잖아요. 그리고 대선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 바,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을 해요. 공개적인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책망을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베드로가, 바울이 베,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대면하여서 직접 책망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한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이 베드로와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던 겁니다. 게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려 하려느냐 하였노라. 아니, 유대인으로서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전한 사람이 어찌 이와 같은 행동을 합니까? 라는 이야기였어요. 여러분, 굳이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데, 복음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는데 왜 갑자기 안디옥 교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 베드로가 책망받은 이야기, 좋지 않은 이야기를 굳이 하고 있을까라는 거예요.
바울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그겁니다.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밝히고 싶었던 거예요. 바울도 유대인입니다. 바울도 이 율법을 사모했던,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이 율법을 자랑하는 것은 결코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다만 그 율법을 사람들의 그릇된 욕망을 충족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는 율법주의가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분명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유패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굳이 사실은 바울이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사도행전 십오 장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큰 회의가 열립니다. 사도들과 장로들이 모여서 회의를 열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은 논의를 해요. 그 가운데 하나가 구원에 관한 문제였어요. 뭐라고 그들이 회의에서 결정을 하는가 하니, 굳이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습니다라고 그들이 결정을 합니다. 중요한 교리에 대한 결정이에요. 그리고 그 결정했던 내용들이요, 각 초대교회에 다 퍼져나가지 않았겠어요? 그러니 바울이 굳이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미 벌써 결정된 사항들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니, 갈라디아 교회도 그렇고 안디옥 교회도 그랬고 초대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얻습니다라는 이 믿음에 대해서 이것은 불완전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짓 교사들이 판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면 도대체 무엇으로 되는가? 그들이 강조하는 것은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 중에 또 한 가지가 할례를 지켜야 됩니다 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현혹이 돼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벗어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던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에서도 분위기가 그렇게 돌아가니까 베드로도 바나바도 역시 다른 유대인들도 같이 있다가 괜히 화살이 자기에게 돌아올까 봐 슬그머니 자리를 피해갔던 거예요. 갈라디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갈라디아 교회도요, 이와 같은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복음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면서 안디옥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것은 정말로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또한 말씀을 읽고 말씀을 공부하면서 잘못 또는 어려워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니 율법에 관한 것이에요. 율법. 여러분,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니요, 율법은 인간의 노력의 대상으로 잘못, 잘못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면 율법을 지킬 수가 있지 않는가라는 것이에요. 맞아요. 여러분, 만약에 율법이 열 가지가, 열 가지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그 가운데 여덟 가지를 지키면 그래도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율법에 대한 오해입니다. 율법은 우리 모두에게 계명을 지킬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여러분, 커다란 이 유리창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통유리창이에요. 흠이 없고 깨지지 않았을 때 온전한 유리창이 되잖아요. 그런데 야구공이 확 던져져 가지고 와장창 깨져버렸어요. 온전하지 못한 유리창이에요. 또는 돌이 튕겨가지고 금이 갔어요. 왕창 깨진 것보다는 나아요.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그것도 깨진 유리창이기 때문에 온전한 유리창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율법으로 의로워진다라는 것은 우리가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단 한 번도 실수를 하지 않거나 단 한 번도 율법을 어긴 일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백 가지 가운데 만약에 내가 아흔아홉 가지를 지키고 한 가지를 어겼다면 우리는 생각하기에 우리는 내가 구십구 점 받은 의인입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잘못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그것은 구십구 점짜리 의인이 아니라 율법을 어긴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덜 죄인, 더 죄인이 따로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오직 죄인과 의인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결론이 무엇인가 아니요, 인간은 율법을 백 퍼센트 만족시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요, 백 퍼센트 율법을 지킬 수가 없는 자예요. 야고보서 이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야고보서 이 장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아멘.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예를 들어서 백 가지 율법이 있는데 그것을 다 지키다가 마지막 한 개를 어겼으면 역시 범한 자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율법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을 것입니다. 아멘. 율법을 어긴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가 하니요, 마음의 동기예요. 그 동기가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오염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타락한 자들인데 우리는 어떻게 얼마나 타락했는가 하니 전적으로 타락한 자예요. 회복할 기미가 없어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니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아니라 더 깊은 말씀을 던져요. 미워하지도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간음하지도 말아라 라는 말씀 가운데 음욕을 품지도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한 절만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우리는 생각할 때 나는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나는 살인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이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동기라는 거예요. 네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살인하는 거야. 네 마음속에 음욕을 품고 있는 것도 이미 간음한 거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의 문제는 우리가 볼 수 없어요. 살인하거나 간음한 것은 밖으로 드러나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마음의 동기까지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그 동기까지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이미 벌써 죄성으로 말미암아 전적으로 타락한 자들이잖아요. 우리의 동기가 순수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동기가요, 여전히 불순물이 섞여 있는 것이고 여전히 죄성이 우리 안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물병 안에 이 깨끗한 물이 생수가 있어서 내가, 제가 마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더러운 오염된 물이 한 방울 떨어졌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렇다고 먹을 수 있습니까? 못 먹어요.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물은 벌써 더러운 물이고요, 생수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하니 그것으로 말미암아 지켜서 구원을 얻는 것이 절대로 아니고요, 너의 실체를 보라라는 것이에요. 율법을 비추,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된 모습을 깨닫는 것이 바로 율법의 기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요, 율법을 통하여 나의 죄를 깨닫는 거예요. 삼 장 이십 절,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아멘. 율법은요, 진단 도구이지 치료제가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얼굴에 혹시 뭐가 묻어 있으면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지금 제 얼굴에 뭐가, 뭐가, 뭐, 뭐가 막 검은색이 묻어 있다고 한다면 저는 몰라요. 알아야 닦죠. 거울을 봐야 알아요. 거울을 보고, 아, 여기 뭐가 묻었구나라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의 기능이에요. 율법을 비추어 보면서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내가 더럽혀졌다라는 사실을 알아요. 그러면 내가 이 얼굴에 뭐가 더러운 것이 묻어져 있을 때 이것을 어떻게 닦아야 돼요? 거울을 들여다보고 어, 거울에, 거울을 가지고 비빈다고 해서 이게 닦여집니까? 아니에요. 물과 비누를 가지고 씻어야지만이 더러운 것들을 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으로는 나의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요. 율법으로는 나의 죄를 씻고 의로워질 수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마치 거울을 가지고 비벼서 이 얼굴에 더러운 것을 씻어내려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나의 죄의 모습을 어떻게 알아야 되는가? 율법을 통하여서 나의 더러워진 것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고, 이것을 씻겨지는 방법은요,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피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나의 죄가 깨끗하게 씻겨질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방법은 절대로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니 율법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죄인이구나. 내가 율법이 백 개가 주어졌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한 열 개밖에 지키지 못하는 어리석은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나의 처절함을 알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쓸모없는 자인가를 다시 한번 알게 되어지는 것이고 회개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럴수록 절대자이시고 구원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를 바라볼 수가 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몽학 선생은요, 쉽게 이야기하면 가정교사입니다.
그런데 어디까지만 가르치는가 하니 성인이 되기 전까지예요. 초보 단계에 있는 자녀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몽학 선생이에요. 그러니 우리 율법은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하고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가정교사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율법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율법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소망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그것이 은혜예요. 그것이 칭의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믿음으로 삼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 의롭다라는 단어도 사실 좀 어려워요. 우리가 자꾸 착각을 하기도 해요. 뭐 세상에서 의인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의로워진다라는 것은요, 내가 윤리적으로 도적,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의롭다라는 것은요, 내가 성격이 천사처럼 변하는 것 아니에요. 죄를 지으려고 하는 마음이 사라지는 것, 이런 것이 의로운 것이 아니고요. 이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법적으로 무죄 선언해 주시는 것이 칭의예요. 의롭다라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가 없어라고 판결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재판장에 섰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요. 여러분, 검사가 보통 이렇게 다 기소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낱낱이 고발해요. 그러니까 율법의 기능이 그런 거예요. 저 사람은 거짓말했고 음란을 저질렀고 교만하고 탐욕하고 미움이 가득하고 질투가 가득하고, 보니까 다 맞는 이야기. 거기에 대해서 내가 반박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 증거가 명백해요. 유죄입니다. 그리고 형량이 주어져요. 뭐예요? 사망이에요. 죽음이에요. 사형이에요. 너무나 두려워요. 나의 무죄를 입증할 방법이 없어요. 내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라고 하소연하더라도요, 그것이 먹혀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나의 죄가 사, 사라지는 것 결코 아닙니다. 그런데 재판장이요, 하나님께서 판결을 하시는데 무죄 선언을 하는 거예요. 아니, 내 죄가 명백한데 어떻게 무죄가 선언될 수가 있지? 라는 거예요. 그게 칭의거든요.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왜 이런 판결이 가능한가라는 것인데, 여러분, 신학적인 용어로 보면은요, 전가라는 단어가 있어요.
또는 양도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요, 옮겨 씌운다라는 뜻이에요. 옮겨 씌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셨어요. 맞죠, 여러분? 그리고 대신 형벌을 받으신 거예요. 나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옮겨졌어요. 그게 죄의 전가예요. 원래는 내가 죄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죄를 예수님께로 다 옮겨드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를 다 뒤집어 쓰신 거예요. 죄의 전가예요. 그리고 나의 죄를 다 옮겨줘 놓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을요, 우리에게 뒤집어 씌워주신 거예요. 밥 바꾼 겁니다. 우리에게는 의가 전가되어진 것이에요. 그래서 나의 죄는 예수님께로 가고 예수님의 그 의로움이요 나에게로 옮겨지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이 재판관으로서 심판하실 때에 우리의 죄된 모습을 보신 것이 아니라 의로 우리가 변화되어진 것, 우리가 의롭게 되어진 의의 옷을 입게 된 그 모습을 보시고 판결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의로운 자야. 너는 무죄야. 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칭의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우리의 조그마한 그 믿음의 모습을 바라보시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여기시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우리 어떤 행위를 가지고 야, 너 참 이거 잘했기 때문에 너 구원 얻을, 얻을 거야, 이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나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전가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나에게 완전히 전가되어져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 사건은요, 믿음으로 되어지는 사건이라는 이야기예요. 우리의 율법을 지키는 어떠한 행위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는 그 믿음으로 되어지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라고 바울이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가는 곳곳마다 성도들에게 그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 보시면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바울은 여러분 유대인입니다. 바울이 이야기, 이 장 십오 절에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슨 말인가 하니요, 우리가 원래 유대인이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율법을 사랑하는 자인데 우리가 아무리 율법을 지킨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자가 결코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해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에 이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 십육 절에 제가 붉은색을 칠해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육체로는 절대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요, 은혜가 풍성하신, 그리고 자비가 풍성하신 신실하신 분이세요. 약속하신 그것들을요, 절대로 바꾸거나 변하지 아니하시는 그분이세요. 더군다나 자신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하시고 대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씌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세요. 그 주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죄 선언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러기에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고 어떠한 우리의 행위로 어떠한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되어지고 우리가 어떠한 구원을 얻고 이런 착각에서 벗어나시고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항상 신실한 마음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바라보시고 경외하시고 소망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요, 봉사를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하는 것으로 내가 무엇인가를 했어 라고 자신만만해 하지 마시고요, 그것으로 어떠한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는 그 믿음으로 되어지는 사건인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더 주님 주시는 기쁨으로 확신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